동양염전이라는 카페입니다. 와, 여기는 뭐 쫙 안에, 와, 여기 뭐 제빵 명인이 있고, 와, 빵이 막 다 sold out이에요 지금 보면. 근데 공간은 엄청 큰데 테이블 이런 거는 뭐 우리가 포레스트 아우팅스 같은 너무 거대한 빵집을 보고 와가지고. 별관입니다 여기는. 오, DJ가 있어, DJ. 직방탈. 자, 직방탈 오늘은 새로 생긴 엄청난 규모의 동양염전 카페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생긴 초대형 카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날 찾아간 날은 오픈일이었어요. 지금 오픈한 지는 조금 지났는데, 자, 오픈한 첫날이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준비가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도 제가 한번 궁금했기 때문에 지나가다 들어갔는데, 자, 빵 같은 거는 다 소진되고 없죠. 그리고 음료 같은 경우도 이제 차츰 메뉴가 다 자리 잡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자, 반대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큰 홀이 나오는데 진짜 넓죠. 공간을 넓게 넓게 쓰고 있습니다. 자, 이날 좀 특이했던 점이 DJ, 여자 DJ분이 오셔가지고 디제잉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여기가 원래 DJ 카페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날 첫날이라고 이렇게 초대를 해서 디제잉을 했다고 합니다. 자, 크게 뭐 엄청나게 다른 무슨 시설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여기가 이렇게 옛날 염전을 그대로 호수처럼 이렇게 꾸며놨다고 하는 특징이 있는 카페입니다. 자, DJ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잠깐 구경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은 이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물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안에 들어가는 건 안 되고요. 여러분들도 야외에서 이렇게 보시면서, 자, 이렇게 공연 같은 것도 종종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커피 한 잔 잠깐 먹으러 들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동양염전 카페 영종도에 있고요. 영종도에 있는 을왕리 해수욕장 가는 길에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